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직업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들어 지수가 주요 맥점 구간에서 상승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종목 발굴 또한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가 반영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종목은요, 대원화성인데요. 잘 아시겠지만 대원화성은 칠십사 년 설립되었으면서 구십칠 년 거래소에 상장했습니다. 동사와 종속회사는 합성피혁, 벽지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고요. 베트남 동나이성 롱탄공단이나 중국 염성시 대풍, 인도네시아 공단 등의 생산시설과 법인 사무실을 두고 있습니다. 합성피혁 부문은 덕성, 백산 등과 경쟁하고 있고요. 벽지 부문은 엘지하우시스나 신한벽지 등과 주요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대원화성은요, 코드번호 공이사팔구공의 코스피 상장업체이고요. 시가총액 천이백오십사억으로 코스피 칠백육십육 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액면 오백 원에 사천백만 주 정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외국인은 육십이만 주 정도 일 점 오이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대원화성은 잘 아시겠지만 미국의 제이의 테슬라죠. 리비안이 올해 말에 상장이 예상되면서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올해 말 아이피오를 앞두고 기업가치 목표를 칠백억 달러, 한화로 칠십팔조죠. 로 잡고 있습니다. 리비안은 세계 최대 전기차 제조업체인 미국 테슬라처럼 성장 잠재력이 유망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원화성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리비안 등의 친환경 시트 소재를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대원화성은 합성 피혁을 주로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기술 개발을 통해서 자동차 내장재나 아이티용 등 사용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 이어 리비안의 친환경 시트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대원화성은 중국 테슬라 반감 커진 사이에 아이오닉 파이브 보조금 타고 날까라는 기사이고요. 현대차가 올 하반기 중국에서 판매하는 아이오닉 파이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개발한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중국 전기차 보조금 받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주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가 이번에 아이오닉 파이브에 탑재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배터리는 에스케이가 중국에 설립한 합작사를 통해 납품받는데요. 대원화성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미국 전기차 전문기업 리비안 등의 친환경 시트 소재를 공급하는 회사이죠.
자, 차트를 보시면요. 그 전에 대원화성은 아이오닉 파이브 효과에 따라서 모멘텀이 발생한 날에 특히 주가 상승세가 보이고 있고요. 실적을 같이 보시면요. 대원화성은 그 분기 실적이죠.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매출액 이백구십구억에 영업이익은 팔억 적자였는데 올해 일월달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 이백칠십사억에 영업이익 사억으로 흑자 전환했고요. 예년에 꾸준하게 육억에서 십사억 정도의 흑자를 보이는 데도 있었습니다. 연간으로 보시면 작년 같은 경우에 천팔십팔억 매출에 영업이익 삼억이었죠. 재작년에는 팔십삼억 영업이익에 매출액 천삼백억 정도 보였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예년 수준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예상되고요. 차트를 함께 보시면요. 일봉 차트인데요. 아, 지난 삼월 초중순에 거래 급증과 함께 장기 천팔백 원, 천육백 원 박스에서 벗어나서 장중이긴 하지만 삼천사백 원 정도까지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이후에 눌림 조정 이후에 다시 이천, 이천 원대 중반대에서 삼천이백 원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최근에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여러가지 모멘텀에 따라서 장중에 십 퍼센트가량 상승세를 보이기도 하고요. 뭐 윗꼬리도 단 적도 마-, 많았지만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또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장중에 모멘텀 발생 시에 급등 후 반락하는 그러한 모습이 반복되고 있고요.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장기간에 천육백 원, 천팔백 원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최근 삼월 중순 이후에 이 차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오월 삼십일일이죠. 전일 같은 경우에 삼십일만 팔천 주 정도의 순매수를 보였고요. 기관은 투신권을 위주로 해서 십이만 주 정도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육일 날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은 오십팔만 주 정도 순매수를 보이기도 했었고요. 엎치락뒤치락하지만 오월 한 달 동안 외국인은 십오만 주 정도의 순매수를 보였고요. 기관은 십이만 오천 주, 가끔 보시면 외국인이 일별로 보면 십칠만 주에서 오십만 주가량도 순매수를 하는 적도 많았던 경우를 볼 수 있겠습니다. 대원화성의 정확한 매매 타점이나 매수 시기를 궁금해 하시거나 여타 다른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망한 사이트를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같이 보시면요.
네이버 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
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반도체 관련주의 하반기 급등 예상 공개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넣으시는 칸이 나오고요. 입력 후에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하시면 담당 전문가나 저희 담당 직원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오니 종목별 매매 타이밍이나 투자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